안녕하세요. 알파동물 메디컬 원장 최준혁입니다. 어, 반려동물에 대해 전부 알려주는 남자, 줄여서 반전남이라는 컨텐츠를 영남일보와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어, 우리 반려견, 반려묘 등 반려동물 건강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반전남 첫 번째 시간으로 대프리카라 불릴 정도로 무더운 여름 날씨를 자랑하는 이곳 대구에서 어떻게 반려동물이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을지에 대한 여러 궁금증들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반려동물에게 맞는 적정 온도는 이제 이십오 도에서 이십구 도로 조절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사람이 보통 시원하다고 느끼는 온도는 이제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쯤인데요. 반려동물의 일반 기초 체온이 사람보다 높아서, 어, 삼십팔 도에서 삼십구 도이기 때문에, 어, 사람보다 조금 높다고 생각해 주시고, 강아지와 고양이들이 좀 차가운 온도에 오랜 시간 노출되지 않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차가운 온도에 오래 노출되게 되면은 이제 콧물이라든가 기침, 재채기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고, 어, 발열이나 식욕 부진으로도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기존에 기저질환이 있는 반려동물이라면 더욱더 이런 온도에 좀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반려동물도 여름 감기에 걸릴 수 있습니다. 이제 사람과 마찬가지로 여름철에는 강한 에어컨 바람에 의해서 냉방병이 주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반려동물의 감기 증상은 사람과 매우 유사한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첫 번째 감기 증상으로는 이제 콧물, 기침, 재채기 등이 있습니다. 어, 좀 더 심하게 발전하게 되면은 이제 극심한 기침을 보일 수가 있고, 발열 증상이 나타난다든가 눈물량이 많아지고, 어, 노란 화농성 콧물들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시작은 가벼운 증상으로 나타나지만 이를 방치하게 되면은 기관지염과 폐렴으로 이렇게 위험한 상황으로도 될 수가 있어서, 어, 초기에 가까운 동물병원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가장, 어, 좋습니다. 어, 폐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차 감염까지 발생하게 되면 치사율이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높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처음에 보이는 증상들을 간과하지 마시고 꼭 초기에 관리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 아주 많은 반려동물 보양식, 영양제, 수제 간식 같은 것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다 좋은 음식들입니다. 잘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보양식이라 할 수 있겠죠. 우선 어, 여름철 대표 보양식은 이제 오리고기입니다. 옛말에 오리, 오리고기는 이제 안 주면 뺏어 먹어라 라는 말이 있죠. 어, 오리고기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뜨거운 여름에 먹게 되면은 이제 조화로울 수 있는 대표 보양식입니다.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에이 등 각종 영양소 등이 푸-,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오리고기는 이제 노령견의 경우에는 너무 많은 양을 먹게 되면은 지방 흡수가 많을 수 있으니, 어, 적당량만 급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각종 과일을 이용한 음식들입니다. 딸기라든가 수박, 바나나 등 우리 아이들이 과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 이런 과일들을 별미로 비타민 어, 씨와 전해질 성분이 풍부한 과일을 갈아서 얼린 후에 아이스크림처럼 만들어 준다면 더위도 식히고, 어, 여러 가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어, 요거트입니다. 이제 수박, 복숭아 같은 각종 제철 과일들을 요거트와 함께 첨가를 해주신다면, 어, 요거트를 이용해서 아이들을 영, 영양 보충뿐만 아니라 소화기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어, 여름철이라고 해서 특별히 더 신경 써서 먹어야 할 영양제가 있다기보다는, 어, 기저질환들이 있는 아이들, 흔히 예를 들면 콩팥이 안 좋다거나, 어, 심장이 안 좋다거나 방광이 안 좋다거나 이런 경우에, 어, 이와 맞는 영양제를 상시적으로 복용을 해주시는 것이 반려동물 건강에, 어, 좋겠습니다. 어, 강아지가 이제 높은 온도에 장시간 직사광선이나 이제 격렬한 운동에 노출되게 되면 이제 열사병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열사병은 건강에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는데요. 이제 노령견이나 포메라니안 같은 이중모를 가진 아이들, 불독, 퍼그, 보스턴 테리어 같은 단두종의 경우에는 더위에 취약하기 때문에, 어, 이런 단두종들은 해부학적 구조상 이제 숨을 헐떡이게 되면은 몸을 식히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서 더운 날씨에는 좀 조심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철에는 산책을 할 때 시간이 가장 중요하게 되는데요. 어, 여름철이라서 늘 덥지만 그래도 이제 오전 아홉 시 이전이나 오후 여섯 시 이후, 어, 햇볕이 없는 때 산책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급적 그늘진 곳에서 산책을 하고 바닥이 뜨겁지는 않은지 한번 만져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 또한 이런 뜨겁게 되게 되면 아이들 발바닥이 화상이 있는 경우도 있으니, 어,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산책 시에 시원한 물을 항상 준비를 하셨다가, 어, 산책을 하다가 중간중간에 휴식 시마다 이제 수분 섭취를 해주시면은 더, 어, 건강한 산책이 될 것 같습니다. 여름철 쉽게 걸리는 피부 질환은 곰팡이에 의한 외이도 감염과 습진을 들 수 있습니다. 날이 습해지게 되면 곰팡이들이 잘 자라게 되고 이는 외이염이 쉽게 올 수 있게 됩니다. 어, 외이염에 걸리게 되면 귀를 긁는 소양감, 만졌을 때 통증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러한 외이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귀 세정이 추천됩니다. 여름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부 활동을 자주 하다 보면 일에서 이 주마다 목욕이 권장되고 목욕을 할 때 귀를 세정제로 잘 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또한 감염이 의심되는 경우라면 소독 성분이 포함된, 어, 귀 세정제를 사용하여서, 어, 귀 세정을 하는 것이 추천되고, 어, 여름에는 이제 날이 습하기 때문에 또 습진이 잘 올 수가 있는데요. 특히 강아지 발 주위에, 어, 털이 많아 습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발 주위 털을 미용해 주시고, 어, 산책 후에 발을 잘 씻겨 주신 다음에 수건이나 드라이기로 잘 말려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또한 방-, 강아지가 발을 너무 많이 핥는다면 곰팡이나 세균의 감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발이 심하게 빨, 빨갛거나 발을 씹을 정도로 소양감이 심하다면, 어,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시어 처치를 받는 것이 추천되겠습니다. 어, 반려견에게 주지 말아야 할 가장 조심해야 할 여름철 과일은 이제 포도입니다. 이제 포도의 경우는 이제 킬로그램당 하나 이상 먹게 될 때 치명적일 수 있어서, 어, 많은 반려견에서 이제 굉장히 위험한데요. 어, 반려견이 이제 한 알에서 두 알만 먹어도 이제 증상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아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과일입니다. 포도를 이제 집에서 실수로 먹게 된다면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셔서, 어, 구토 처치라든가 독성 물질 해독 처치를 꼭 받으시고, 충분한 양의 포도가 구토를 통해 나오지 않는다면 하루에서 이틀간, 어, 입원하여서 수액을 맞는 것이 추천됩니다. 어, 이런 포도를 먹게 되면 당일 증상이 나타나기보다는 이제 열두 시간에서 이십 시간 지나서부터 무기력, 구토, 식욕부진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어, 이에서 삼 일간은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어, 또한 그 이외에 주의해야 할 과일은 이제 자두, 복숭아, 천도복숭아 같은, 어, 여름철 과일이 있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자체 독성은 없지만 이제 씨를 섭취하게 될 경우, 어, 씨가 식도에 걸려 폐색을 유발하거나, 어, 위에서 장으로 내려가는 경우에, 어, 구토를 지속적으로 유발할 수가 있어서, 어, 반려견이 이제 과일 씨앗을 먹었을 경우에는, 어, 씨앗의 위치를, 어, 병원에 내원하셔서 엑스레이나 초음파로 확인한 후에 구토 처치나 이제 내시경을 통해서 제거를 해 주어야 합니다. 강아지도 이제 자외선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자외선을 많이 받게 되면은 강아지들에게 이제 검은색 반점 같은 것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제 검은색 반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체로, 어, 건강에는 큰 영향이 없기는 하고, 어, 이런 반점들이 좀 덜 생기는 방법들은 여름철 미용을 하실 때 덥다고 완전히 털을 다 깎는다기보다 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어느 정도 털을 남겨두고 이렇게 미용을 하신다면 그런 자외선의 영향을 좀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또한 자외선 차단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사람의 경우는 털이 많이 없어서 이제 그 위에 바르게 되는데요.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게 되면은 이제 굉장히 습해지거나 기름지게 되고, 이렇게 습하고 기름지게 되면은 피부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어, 굳이 이제 자외선 차단제를 많이 도포하지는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싶고, 어, 그 미용적으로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어느 정도의 털을 남겨주신다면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외선 예방하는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여름철 반려동물의 건강관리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렸는데요. 더 궁금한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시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반려동물은 표현은 하진 못하지만 사람보다 더 힘들게 뜨거운 여름을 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올 여름 반려동물을 더 세심하게 관찰하고 관리해 주어 모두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반려동물에 대해 전부 알려주는 남자 알파동물 메디컬 센터 원장 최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